저 모든 하나
예, 차지고요. 안에가 이 안을 보시면 이게 달라요. 이렇게. 이게 맛이 맛도 다르고 이 안에 떡이 안 들어가요. 여기는 이쪽에
건강이
소스는 담아가시고요. 네, 소스 담아가시고 맛있는 간을
아,
하나 드리죠. 아, 간을 싫어하시는구나.
어, 저는 저기 해주고.
아, 그렇네. 아, 멸.
이게 제일 귀한 거예요? 이거 귀한 분 만드는 거예요? 이거 뭔지 아시죠? 이거 안뽕.
네?
어딨지?
안뽕이요?
저기
망, 망고?
예, 돼지 안뽕.
아,
아, 나 이런 거 좋아하는데.
어, 진짜 뭐야, 이거는?
어, 나 꼬들꼬들해서 좋아. 뭔지 모르겠어.
아, 예. 나 궁금하다. 이따 먹어봐야겠다.
어, 먹어, 먹어. 바로.
자, 순대 맛보시고.
어, 감사합니다.
어, 감사합니다.
그 소스 좋아하시면 다 먹으시고요.
네?
소스에 찍어 드시는 거.
소스 좋아.
아, 네.
한 육천 원 보내드렸어요.
예, 감사합니다.
그,
이거 소스.
아니, 그 소스가.
아, 아, 통
여기요. 어, 새우젓이랑 된장 소스랑 다 먹으세요.
얼마나 먹었는데?
나는, 난 이거랑 쌈장만 있으면 돼.
새우젓이랑 쌈장? 그치, 나도. 그랬어. 형님 거 하시고 그렇지.
허파 주세요.
허파를 어머니 좋아하시니까 허파 많이 드려? 말랑말랑하고. 이거 다 드려? 어머니 원하시면?
어, 많이 주면 안 되지 또.
네?
장사 좋아요.
아니, 어머니 달라면 다 드릴 수 있어. 왜 어머니 달라는데 왜 못 드려?
그하고 순대하고 좀 주세요.
다 달라면 다 드릴 수 있어.
예.
어머니 허파 좋아하시나 봐?
예, 부드럽잖아요.
그죠, 말랑말랑하고. 또 허파 말고 또 딴 거 말씀하셔.
몰라요, 주고 싶은 거 줘요, 나. <laughs>
어머니 간은? 간.
간 조금만 주세요.
간 조금만 드릴게. 한, 간, 한, 간 세 쪽.
됐어요.
그리고 어머니 또 이제 더 맛있는 거 드릴게. 귀 좋아하시잖아. 귀, 귀, 귀도 한 세 쪽만 드려?
이 조금만 주세요.
요, 요 귀 한 번만 드린 거야.
나는 허파만 먹어. <laughs>
귀는 어머니.
예. 됐어요, 그거.
귀가 콜라겐이 많잖아, 또 어머니. 그래서 귀가 이런 데 놓으면 녹아버려. 뜨거우면.
어, 그렇구나.
그래서 그 차이 안 돼.
아, 녹아서.
그렇지. 그래서 차갑게 해야 돼, 어머니 귀는. 자, 어머니. 자, 순대 드시고, 어머니.
아니에요, 그냥 거기다 드세요.
일단 식욕부터 생각해서
오천 원어치 사면 꼭 남더라고, 그거.
왜?
예.
네, 내가 어머니 많이 드려서 그래.
그러게, 많아네. <laughs>
내가 어머니 많이 드리잖아.
아, 학교도 먹었구나.
내가 막 가져간 순대밖에 없는데.
진짜 많이 줬네.
어, 어머니 많이 드시라고. 많이 넣어드리고.
내장은 필요 없습니다.
순대로만 드릴까요?
예.
예.
자, 이 뭐, 뭘 찍으시나?
네. 오늘 아버님 저 나오신다고 아버님 저 찍어드리는 거야.
예?
아버님 나오신다 해서 찍어드리려고.
음,
자, 아버님 순대를 많이. 근데 아버님 왜 내장을 안, 좋, 안 좋아하세요?
예, 아버님 한번 드셔봐. 어머니, 터져.
오, 칼이 엄청 잘 든다. 어.
가죠. 칼 잘 들죠, 어머니. 순대는 이거 칼이 안 들면 아버님이 못해, 이거. 순대 다 터져요.
그러네. 뭉개지겠다.
예, 이거 술 안 들면 다 터져요, 이거.
예. 어, 칼이 아주 뭐, 좋네.
그리고 이게 아버님 이게 편해. 크니까. 담기도 편해, 잘 한 번에.
어, 그래요? 어, 예.
한번 드셔봐, 한번.
이, 이게 뭐냐? 이게, 그죠?
이게 토종이요. 아버님, 이게 토종.
음, 음, 맛있네요.
맛있죠, 어머니?
음, 있습니다.
맛있어요. 예, 감사합니다.
예.
고맙습니다. 들어가십시오. 땅으로 주말 간만. 어머니. 안녕하십시오.
이거 여기 넣어요?
예, 어머니 그 잔도 가져가시면 돼. 어머니 골라서.
아, 제가 가져가요?
예.
사천 원.
예, 많이 갖고 가셔도 돼.
아, 많이 가져가도 돼요?
예, 다 갖고 가셔.
아, 안 보는데 가, 그렇게.
잡혀도. 예, 괜찮아, 다 갖고 가셔. 자, 이거 한번 드셔봐, 한번. 어머니, 드셔.
맛있나, 이게?
아, 맛있죠. 달라.
먹어볼 줄 알아?
예, 어유 드시지. 이게 맛이 다르잖아. 왜 내장을 안 드셔? 내장 많이 들렸더니.
응?
내장 많이 드시면 좋은데.
허파 빼고, 나 허파집밥 안 먹어요.
어, 허파?
응, 허파를 안 좋아해서.
내가 맛있는 거 넣어드릴게.
응.
이 콜라겐이 많아요. 귀가 맛있어요. 이거 귀한 사람만 드린 거예요?
아, 아유, 예, 자주 이용할게.
예. 너무 자주 오지 마시고, 목요일만.
예, 예. 이건, 이거 셀프예요?
예. 담아가십시오. 허파도 많이 들고, 또 딴 것은? 다른 것도 많이 좀 드려요?
네?
다른 것도 드려요? 간, 간보다 다른 거.
어떤 거요? 어, 어떤 거 있어요?
내장, 여러 가지.
네, 네, 네.
왜 간 맛있는데 왜 간 안 드실까? 이게 콜라겐이 많은 거예요? 그냥 맛있어요.
감사합니다.
자, 순대 한번 드셔보시고.
감사합니다.
자, 맛을 보시고. 너무 오랜만에 오셨어.
네.
그죠?
현금을 저한테 달라고 하셨는데 이거를 만 원짜리라 오천 원짜리 하나 가져갈게요.
아이, 예. 예, 그거 바꿔주시면 돼요. 예. 제가 맛이 나오면 다 드리잖아.
예.
이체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맛있게 드십시오.
여기 맛집 나와요?
예.
<laughs>
어서 오세요.
저기 좀 사도 될까요?
예, 많이 갖고 가십시오. 새우젓을 어머니 안 짜게 만들었거든?
예, 예, 예.
드셔보세요, 한번. 제가 안 짜게 만들었으니까 이거 한, 이거 한번 드셔봐, 한번. 찍어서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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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찍어서 지금 맛을 보셔.
예, 예. 감사합니다. 저기 모둠이니까 토종, 토종, 토종 많이 주세요.
토종도 많이 드리고, 예.
네.
많이 드려야지.
음, 맛있다.
맛있게 드십시오.
예.
감사합니다.
그 매운 소스 좀 갖고 가고 싶은데 그래도 돼요?
아, 매운 거 여기 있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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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머니 갖고 가셔, 이것도. 매운 것도 갖고 가셔야지. 여기 잠깐만.
감사합니다.
예.
<laughs>
매운 것도 좋아하시면 많이 갖고 가셔야지.
죄송합니다. 여기다 놓을게요.
예, 맛있게 드십시오.
네. 감사합니다.
예, 안녕하십시오. 저, 안, 소금만 드려요? 딴 거 갖고 가셔야 하잖아요. 소스. 소금만 드려?
계좌이체 되죠?
요,
네.
아니, 난 뭐, 가져가면 돼. 착한 데서 가자. 우리가 먹게 나. 차에서 먹을 거야? 이것도 먹고 이거. 안, 안 샀잖아. 차에서 아, 먹을 수 있거든? 편한데 얘기 말을 하는 겁니다. 아!
보냈습니다.
예, 맞습니다.
저기 감사합니다.
예, 있습니다.
입니다.
예. 예, 예.
안녕하세요.
저희 오천 원치 주세요.
어떻게, 다섯 개 적어도 되겠죠?
네네, 반반 해주세요.
반박?
아니, 나 순대, 순대 조금만 해주세요. 순대 조금만.
아, 내장을 많이 해요?
네, 내장만 해주세요.
이체해드립니다.
천 원?
응.
사장님 이체했어요.
네, 맞습니다.
집에 가서 가져가서 먹으면 되지. 안 버려? 왜 안 버려? 우리 경사인데 어떡하지? 좀 더 올라가 볼까?
괜찮을 것 같은데?
그래?
음.
감사합니다.
수고하세요.
다 했어요? 네? 다 된 거예요?
네.
순대 오천 원어치로 반반으로 해주세요. 아, 순대를 조금 더 많이 해주세요.
이걸 더 많이요?
순대 내장 많이 들어갑니다.
네.
괜찮아요?
네.
요새 왜 유튜버들이 많이 돌아다니네요?
그리고 요새 찍는 사람이 많더라고요. 예.
저 허파 많이 주세요.
오빠?
네.
일 인분은 이것저것 다 해버리면 별로 내장이 별로 안 들어갈, 순대가 안 들어갈 건데, 아예. 근데 대단하시다. 부산에서 여기까지 올라오면.
보냈어요, 사장님.
예.
부산에는 이제 거의 다 찍어 올려놔가지고 이렇게 막 다른 지역도 많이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.
근데 부산 사람들 부산 지역이 전국이 다 봐요, 그걸.
예, 뭐 외국에서도 보고 예.
이 인분 오천 원치?
섞어줘? 섞어줘?
네, 섞어주세요. 다.
어? 아니, 사장님, 순대랑 간이랑 허파만 섞어주세요.
응.
왜 난 다 섞는 게 좋은데?
아, 그래, 그래서, 그랬어요?
안 돼, 안 돼, 안 돼.
맘,
왜 나는 다 먹고 싶은데?
안 돼, 안 돼.
둘이, 둘이 싸우면 안 됩니다.
왜지?
안 돼.
왜지?
안 돼.
왜?
돈, 돈은 누가 내요?
안 돼.
아니요?
돈은 너가 내.
아니 그러고 내가 내라고? <laughs> 진짜 양아치네.
아, 나 억울해.
그러면 다 섞어, 그러면 다 섞어야지. 뭐. 저짝 돈 내면 다 섞어줘야지.
사장님 저기에 보낼게요.
예. 어떻게 해줘? 다 섞어줘? 어떻게 해줘?
아니요 아니요 그냥 그만 주세요.
괜찮아? 싸우지 말고 집에 가서.
네.
탱. 네. 돈은 네가 내가 제일 어려워.
술은 내가 살 거잖아.
그럼 얼마 됐나?
여덟 명?
그렇게 많이 먹어?
승준이.
난 그렇게 많이 안 먹을 건데.
너는 한 명이야. 여보세요? 승진 부암동 받아가지고 지금 순대 사가거든? 뭐 대충 시켜? 맛있는 걸로. 어, 이천 원어치. 예. 보냈어?
그거 안 해. 저기 핸드폰에서 띠리링 소리가 울렸거든. 잘 가져와. 잘했네.
네, 있습니다.
네, 사장님 보냈어요.
감사합니다.
예요.
허파 빼고 오천 원치만 해주세요.
위주로 비빌 거라.
오천 원 이체했습니다.
네.
유튜브세요?
네, 그런 모양이에요. 혹시 유튜버들이 되게 많이 돌아다녀요.
일 마쳤어요? 일 마쳤어요?
네?
일 마쳤어요?
아니요. 아니, 좀 몇 분 더 하고 갈 거예요.
음.
육천만 원어치 주시면 되세요.
순대는 필요 없죠?
예. 어? 왜 촬영하시는 거예요?
아, 유튜브요?
아, 유튜브. 저 유튜브.
아니, 뭐, 틀려.
왜 박수하면서.
됐어.
이제 하고 진짜 많이도 이렇게 다 봐봐.
어?
이 돈을 버는 거고.
응.
응. 이렇게 많이 주시니까 맨날 오게 되는 것 같아요.
<laughs>
<laughs> 이렇게 주시는 분이 없으니까.
다른 데 내장이 없어서 그래요.
<laughs> 계좌이체 해드릴게요.
음.
네.
내장이 공급이 안 되니까.
어,
내장. 요새 강아지 안 들고 오네요.
네, 강아지 지금 집에 있어요.
소금.
소금. <laughs> 감사합니다.